반갑습니다. 지난 그 구 편에는 제가 그 면역력을 높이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은 이 참 그 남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실감이 그렇게 팍 안 와닿아요. 근데 자기 손에 어떤 가시가 조금만 이렇게 찔려 있어도 굉장히 우리가 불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누구나 사람들이 살다 보면 요즘 백 세까지 살면 백 퍼센트 걸리는 게 사실은 암이에요. 왜냐하면 그 인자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모르고 돌아가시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편안하게 세상을 뜰 때 그게 걸리면 얼마나 참 행복하겠습니까? 근데 사람 너무 젊게 이렇게 암을 앓는다든지 이거는 상당히 그 의학이 아무리 발전이 돼도 그와 반대로 스트레스도 굉장히 늘어나는 거예요. 우리 현대인의 생활에서. 그러니까 옛날에 보지 못했던 그런 병들을 많이 앓고 있는 것이 오늘날 현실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이것도 극복해 나가는 방법들이 많이 있는 거죠. 우리가 백 년 전에 평균 수명이 사십팔 세였습니다. 근데 불과 우리가 오십 년 전만 해도 환갑을 치렀던 거는 그때 평균 수명이 육십이 세예요. 그러니까 환갑 잔치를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평균 수명은 팔십삼 세, 앞으로는 백 세 시대에 지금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만큼 의학이 발전되고 또 우리의 삶이 윤택해진 것은 누구나 부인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어디든가 스트레스도 늘어나는 거예요. 특히 위암의 경우는 스트레스가 상당한 많은 변수를 차지합니다. 자, 이랬든 간에 제가 수술을 했고 또 수술하면서 회복을 하는 가운데에서 너무 몸이 위를 앉아있게 어디든가 절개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또 그런 가운데서 또 꾸며야 될 테고, 또 그런 가운데서 또 내장이 꼬이고, 그런 거를 제가 쭉 겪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실제 그거를 안 당하면 좋은데 이렇게 그걸 딱 겪었을 때는 참 난감한 거예요. 누구한테 지금 물어보고 사람마다 전부 다 다르지 않습니까? 또 제가 극복이 됐대서 또 다른 분이 백 퍼센트 낫는 그런 건 없-, 없는 거죠. 단지 제가 겪어보고 제가 체험을 해보고 하는 것을 진솔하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수술해가지고 다시 재입원을 하고 그런 과정을 팔 편, 구 편에서 제가 다뤘어요. 자, 어쨌든 간에 그 콧줄을 꽂고 제가 십팔 일을 금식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십팔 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이제 물론 이제 링게를 통해서 영양제가 공급되니까 사람이 살지, 안 그러면 그 살 수가 없겠죠. 그래서 꼬였던 있던 내장이 의료진의 그 좋은 어떤 그런 걸 했겠죠. 또 제 몸도 따라줬고 또 제 집사람이 직업으로 이렇게 간호를 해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이렇게 주위의 도움을 받고 제 생각도 이겨낼 수 있다는 그런 생각, 이런 모든 것이 이렇게 결합에 대해서 또 다시 두 번째 회복되어 퇴원을 하고, 그래서 몸이 너무나 이렇게 꾸부정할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이게 저게 아직 그 뭡니까, 이렇게 피부가 접속이 안 돼서 이렇게 꾸부정하게 이렇게 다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제 어느 정도 안 물고 해서 제가 이제 지압을 받으러 갔습니다. 지압이 참 좋습니다. 그 제가 삼 개월간을 달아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그 지압이라는 게 뭡니까? 몸에 이제 혈을 눌려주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피를 좀 이렇게 원활하게 통하게 해주니까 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책을 읽다 보다 보니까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은 내 몸의 온도를 일 도를 올리면은 면역력이 다섯 배가 높아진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 계란을 삶을 때 보면은 그 원적외선은 계란의 안에 부분부터 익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사람 좋다 그러면 나도 거기 가면은 내 몸의 안 부분부터 데우니까 원적외선이 참 좋겠구나 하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참수찜질방 있지 않습니까? 참수도 태우는데 참수 막 태워가지고 빼면 그 뜨거워서 도저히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그 완전히 이제 참수도 꺼내고 하루인가 이틀 지나면 그 굉장히 이 온도들이 다 다릅니다. 하, 하루 만에 뺀 거 몇 도 뭐 이렇게 쭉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찜질방에 제가 이제 찾아가 간 거예요. 원적외선이 나오는 곳을. 그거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이렇게 이걸 이제 일주일에 한 제가 한, 한 두세 번 그렇게 다녔던 기억입니다. 지압은 매일 받고. 그러니까 이 그, 아, 그거 갔다 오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몸도 회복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걷는 거예요.
그냥 그럼 재미가 없으니까 파스리장 골프장 같은 데 가서 막 걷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하게 뭐 찾아 먹거나 했던 것도 조금 있긴 하지만은 그 지압받고 그 다음에 내 몸의 온도를 올리고 했던 것이 참 좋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물론 뭐 병원의 약이라든지 제 그 기본적인 초긍정적인 그런 사고라든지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깔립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때만 갔다 오면 하여튼 몸이 좋아진다는 순전히 제 느낌이겠지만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그, 그러한 생활을 꾸준하게 그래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하루는, 어, 위암에 이제 걸리신 분이 이제 저를 찾아온 거예요. 뭐, 제가 주변에 또 아는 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보고 제 아는 선배님이 그, 뭐 학교에서 퇴직을 하셨는데 그 학교에 이제 수학 선생님이었어요. 그 수학 선생님도 이제 위암이 걸렸다고 이제 저한테 이제 가서 좀 이렇게 좀 체험했던 이야기를 들려주면 좋겠네요. 아유, 좋습니다. 언제든지 오십시오. 제가 뭐 하여튼 제가 느끼고 겪었던 거를 같이 공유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제 오신 거예요. 제가 이제 만나서 쭉 이렇게 말씀 이야기를 이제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그 선생님이 이제 수학, 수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니까 제가 쭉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해 들어봤어요. 아, 막 새벽 네 시인가 다섯 시인가 일어나가지고 산에 가고 막 산에 나무도 이렇게 안고 너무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거예요. 와, 저는 그러면 좀 그래, 그래 못합니다. 진짜 막 영 점 일 도 안 틀리게 그렇게 생활하시는 말씀을 저한테 쭉 해줬어요. 와, 선생님 참 대단하시다고. <laughs> 저는 진짜 그, 그렇게 해라면 못할 것 같다. 저는 사실은 제 기분 내는데 제가 찜질방 가고 싶으면 찜질방 가고 사우나 가고 싶으면 사우나 가고 골프 치러 가고 싶고 제가 어떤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제 몸이 움직이는 대로 제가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계획적으로 딱 뭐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선생님과 저는 이제 그런 그 라이프 스타일이나 생각 자체가 많은 차이점을 두었어요. 그래서 아, 그 말씀을 쭉 듣고 그, 그 다음에 이제 선배님 전화가 오신 거예요. 와가지고 막 어떻느냐고 나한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와, 그분 참 대단하시더라고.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생활하는 스타일이고, 그 선생님은 완전히 무슨 자로된 듯하게 이렇게 해서 좀 걱정이 된다고. 뭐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좋을 텐데 너무 센치대시 어찌 보면 좀 좋게 말하면 초정밀도로 정확한 생활이고, 좀 나쁘게 이야기를 하면 너무 자로된 듯한 삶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거 뭐 그냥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시고 막 자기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텐데, 그런 점은 저하고 좀 이렇게 차이가 많습니다 하는 그 말씀을 제가 하여튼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스-, 선생님하고 이제 저하고는 이 생각의 차이가 굉장히 큰 거죠. 저는 이제 책을 통해서 아, 뭐가 내가 좋은 거, 아, 이거 괜찮은데 하면 제가 제 몸이 좋다면 저는 그런 쪽으로 가고, 그러나 뭔가를 백마를 이기기 위해서 억지로 하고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아, 그런 차이는 있었는데, 그 선생님은 그 이후에 오래, 오래 그렇게 살지 못했다는 그런 말씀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